어르신, 안녕하셨는겨?
하숙집 담시 억수로 바쁜 모양이네. 얼마 만에 보노?
예, 그렇지요. 쟤도 뭐 억수로 오랜만에 내려와가 길을 못 찾아가 고생 좀 했습니다.
그 하숙하는 사람들이 끼니를 악착같이 찾아먹는가 봐. 그 지난주에 딸내미가 볼살 두 대 사갔는데 아, 벌써 똑 떨어졌나? 얼마나 줄고?
오늘은 쌀 사러 왔습니다.
응?
마이도 필요 없고 두 호비면 됩니다.
아이,
뭐 하시면 돈 더 드릴게. 예.
쌀은 아무한테도 못 파는 건 니 알지? 일본 관리가 와서 검사하는데 그 여사는 일본 사람한테 팔기 모자라면 아, 내가 큰일 난다 아까나. 딴 것도 다 좋은데.
딸내미가 오늘 시집을 가십니다.
선자가? 참말이가. 와 인자 입하고 하노. 이제 한시름 놓겠네.
좋은 남자 만나십니다. 하늘이 도우셨지.
자, 그러면 오늘 아침에 기장사에 좀에 들어왔는데 이거라도 가가라. 보릿값만 받고 내줄게.
우리 딸내미 좀에 있다가 신랑 따라 일본 갑니다. 제가 짜다시리 뭐로 해줄 형편 못 되고 우린 땅 쌀맛이라도 배주고 싶습니다. 그거라도 매기가 보내고 싶어요.
세오비데이.
고맙습니다.
선자 엄에도 무문서 서름 좀에 삼키라이.